이쯤 되면 연예인이 아니라 저격수가 아닌가 싶은 동료 연예인 대놓고 저격했다는 연예인들! 왜그래? 먼저 이하늘 강원래. 디제이 디오씨 이하늘은 과거 스물네 살 때 첫사랑을 만났다고 함. 그러던 어느 날 그녀와 전화통화를 하는데 묘하게 쎄한 느낌을 받았고, 이에 이하늘은 새벽 한 시에 여자친구의 집으로 직행했음. 도착한 여자친구의 집안에서는 분명히 인기척이 나는데 문을 열어주지 않았고, 이하늘은 참지 못하고 아파트 창문을 뜯고 집안으로 들어갔다고. 주거침입죄에 맞먹게 집안에 들어간 이하늘은 그 안에서 클론 강원래를 발견! 두 사람의 바람 현장을 목격하고 만 것이었음. 이후 강원래는 라디오스타에 출연해 본인은 남자친구가 있는 여잔지 몰랐으며 그녀가 양다리를 걸치고 있었다고 폭로. 이 방송을 본 이하늘은 또 본인이 트라우마를 겪었던 사건을 사소한 해프닝처럼 언급하는 모습에 화가 나 부치지 못한 편지라는 노래로 강원래를 저격했다고.
Yo, 개장수 네가 다시 던졌으니 받아줄게. 잘 들어봐 listen. 나랑 풀었다고? 풀긴 뭘 풀어 이 등신아.
빼도 박도 못하게 이 가사의 주인공이 강원래가 맞다고 밝히기도 했다는데, 어휴 살벌하다 살벌해. 다음 온시우 이국주. 영화배우 온시우는 개그우먼 이국주를 향해 신랄한 저격을 날렸다고 하는데, 지난 영상에서도 다룬 바 있지만 방송 중 수많은 남성들에게 성추행 및 성희롱을 해온 이국주 때문인지 그녀에게는 온갖 비난과 비판의 댓글이 쏟아졌는데, 이를 본 이국주는 본인의 에스엔에스에 너네 되게 잘생겼나봐, 너네가 백억 줘도 너네랑 안 해 라며 글을 남겼다는데, 이에 저격수 온시우가 등판. 그 역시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댓글로 조롱당하니 기분 나쁜가요? 당신이 공개석상에서 성희롱한 남자 연예인들은 어땠을까요? 라며 일침을 놓았음. 또 이미 고소 열 번을 당하고도 남았을 일인데 부끄러운 줄이나 아시길 이라 이야기하며 이국주의 행동이 얼마나 심각한 일인지에 대해 꼬집었다고. 최근 구라걸즈로 다시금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다는 이국주. 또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뿐. 다음 태진아 이박사. 데뷔 이후 놀라운 테이프 판매량을 기록하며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까지도 섭렵했던 트로트 가수 이박사. 그 인기가 질투라도 났던 건지 태진아는 이박사에게 뮤지션이 아닌 광대라고 이야기하거나 트로트가 아닌 뽕짝 가수일 뿐이라고 이야기한 바 있는데, 이 외에도 태진아는 엠넷 트로트엑스의 심사위원으로 출연해 참가자로 나온 이박사의 무대를 보는 내내 인상을 쓰며 불쾌한 태도를 보여 불화설에 또다시 불을 지폈음. 하지만 진짜 불화가 없었던 건지 이박사가 보살인 건지 알 수 없으나 이박사는 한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 태진아와는 감정이 없다, 오히려 고마운 분, 광대라는 말이 왜 나쁘냐라고 말하는 등 대인배적인 면모를 보여줬다고. 인성 박사십니다 정말. 다음 남희석 김구라. 개그맨 남희석은 어느 날 돌연 김구라를 저격하는 글을 본인의 에스엔에스에 올려 화제가 된 적 있음. 그 내용을 살펴보니 쉽게 말해 라디오스타에서 김구라의 태도가 너무 배려가 없다는 것. 본인 입맛에 맞지 않으면 등을 돌린 채 인상을 써 어린 게스트들은 그의 눈에 들기 위해 고군분투해야 한다고 덧붙이기도 했는데, 이건 뭐 긴가민가 애매모호한 저격이 아닌 대상이 확실한 저격이라 눈코 뜰 새 없이 급속도로 퍼져나갔고, 이에 네티즌들은 그냥 캐릭터인데 왜 그러냐, 이런 식의 저격은 좀 아닌 것 같다라는 반응과 김구라 태도 솔직히 불편하긴 했다 등으로 엇갈렸음. 본인의 저격이 화제가 된 것을 알아차린 남희석은 곧바로 몇 년을 지켜보고 쓴 글, 라스에 나가서 개망신 쪽당하고 자존감 무너져 날 찾아온 후배들 때문에 쓴 글이라며 본인의 저격의 정당성을 주장했다는데, 반면 라디오스타 스태프들은 방송에 드러나지 않지만 김구라는 최선을 다한다. 김구라가 방송에 비치는 모습은 라디오스타만의 캐릭터. 오히려 항상 개그맨 섭외를 얘기하는 분이 김구라 라며 김구라를 감쌌다고 함. 와, 내가 할 수 있는 저격은 상태 메시지 저격이 유일한데. 아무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도 한번 부탁드립니다.